자, 다시 한번 체크해 놨고, 이제 좀 안심이 되네 또. 여기까지 이제 나중에 오기만 하면 돼. 네. 여기까지 다시 오기만 하면 돼요. 보니까 공항까지 한 40, 난 또 여유있게 오후 비행기라서, 저녁 비행기라서 내일은 바르샤바에 내려가서가 걱정이지 뭐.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버스는 있나 뭐는 있나 거기가 정보가 없더라고요. 바르샤바에 한국 분들이 잘 안 가시는가 봐. 정보가 별로 없어. 왜 별로 안 가지? 프라하나 이런 데 많이 가지. 왜 바르샤바 별로 안 가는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제가 볼 때 폴란드 뜹니다. 이제 내가 20, 30 되면은 바로 폴란드 가서 폴란드어 배우고 준비합니다. 에휴, 근데 제가 뭐 지금 폴란드 가가지고 뭐 준비를 한 또 1년, 2년 하고서 뭐 다음을 바라보고는 도전하기는 조금 비효율적이야. 비효율적. 아, 멋있게 담배 피시네 저기. 저 정도는 돼야지 진짜. 저 정도는 돼야지. 그러니까 이 정도는 돼야지.
La mejor casa de cambio de la ciudad. No te cobra comisión, ¿de acuerdo? Suele tener una cola de unos 5 o 10 minutos. Ahí, la casa de cambio y el banco. Y si veis mi mano para allá.
아, 저게 뭐 관람차 저건가 보구나. 저런 거를 저는 별 의미 없다고 생각했는데, 런던 가면 한번 런던 아인가 뭔가는 한번 타볼까.
좌회전입니다.
응? 아, 여기 일부러 일로 돌아서 스트리트 부다페스트 이거 구경하고 가라고 지금. 저기 가는 건 아니었겠지. 대단하다. 일부러 그런 거구나.
우회전입니다.
무슨 갑자기 의전을 해. 스트리트 부다페스트, 패션 스트리트 부다페스트 보고 가야지. 응? 여기까지 왔는데 또 오기도 올 순 없잖아. 가던 정처 없이 가던 대로 가야지. 응? 패션 스트리트 부다페스트 가야 될 거 아니야.
네.
Why'd you get open? No. I was just about 7 to ice.
So I'll probably just bring one.
역시 패션 street는 나하고는 좀 내가 별로 흥미가 안 생겨. <laughs> 지금 제 목소리에서 톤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좀 가라앉은 느낌? <laughs> 별로 이렇게, 그렇지, 이런 데가 있겠지 하는 생각. 자, 구글이 나의 성격을 잘 알고 아까 우회전입니다 했듯이 이제 저쪽으로 change. 근데 왜 change라고 써놨지? Exchange인데? 편안하게 쓴 건가? 아까 맥주 마시기는 아까 그레토 가기 전에 좀 유럽 같은 풍 있는
좌회전입니다.
거기서 마셨으면 딱이었을 것 같아. 시간도 한 2시, 3시? 지금 몇 시인가? 아마 내가 11시도 나왔으니까 감각적으로 1시? 1시 반? 확인. 1시 17분. 이 시간밖에 안 됐네. 한 4시간 걸으면 이제 약간 힘들죠. 약간 다리가 좀 아파오고 쉬어야 돼요. 근데 그 전에 오늘은 저녁에 야경 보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호스텔에 민박집에 일찍 들어가야 돼요. 적어도 한 5시? 한 4시 전까지, 4시쯤에 가서 샤워를 해도 되고, 아까 아침에 했는데 또 샤워하기도 귀찮고.
우회전입니다.
그냥 얼굴만 좀 씻고. 우회전을 하라고 여기서? 왜 우회전을 해? 응? 아니지, 쭉 가야지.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되는 거야. 이건가? 저건가? 저건가? 저건가 보다. <laughs> 야, 네가 맞는가 보다, 야. 저건가? 저기 무슨 탑 같은 거 보이잖아, 저기.
저건가? 가봅시다. 가다가 아니 빠꾸하라고 하겠지 뭐. 빠꾸. 이왕이면 저 공원길로 갈까? 아니면 공원길. 아, 여기 공원 정말 좋다. 브라이튼 가면, 야, 브라이튼이 솔직히 추억이 많은 곳이라 가는 거지. 이런 공원 가잖아요. 거기 무슨 또 로얄 파빌리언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옛날에 영국 왕실 거기 휴양지 중에 하나야. 런던에서 가까운 곳에는. 브라이튼 자체가 원래 휴양지예요. 약간 남부 쪽에 약간 따뜻한 곳. 런던에 비해서. 런던은 정말, 브라이튼도 마찬가지고. 응? 항상 정말 우산은 항상 챙겨가지고 다녀야 되는. 나도 우산도 한 3개 부러뜨려 먹고 강풍에. 아휴.
우회전입니다.
나 때문에 우산 부러뜨렸더라고. 일부러 일본에서 우산 보내준 아가씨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랑 같이 다니다가 부러졌다고 미안하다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같이 쓰고 다니다가 부러진 건데 뭐. 다 추억이죠. 예. 가만히 있어봐. 이게 대관람차. 한번 찍어? 일단은 짜잔.
우회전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Hello. 여기서 어떻게 우회전을 하라고.
우회전입니다.
알았다니까. 열심히 나이 드신 분인데도 열심히 타고 이런 것도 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축구 좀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는 우리 고등학교 저희 나이 또래는 뭐 무조건 공부해요. 공부 못하면 뭐 학교에서도 사람 취급 안 해. 요즘도 마찬가지겠지만 옛날에는 뭐 정말 아유, 까는 얘기 그만하고.
좌회전입니다.
정신 좀 차려. <laughs> 어? 너까지 그러면 어떡해. 여기서 갑자기 또 좌회전은 또 뭐야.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일단은 한번 확인을 해야 되나? 자, 그러면 여기서 확인을 한번 합시다.
우회전입니다.
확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좌회전입니다.
이거 봐. 우회전 좌회전만 지 맘대로야.